방사선관리기술사 2013년도 4교시 4번 문제. 이거는 이제 그 방사능은 방사능인데 이제 기체 상태니까 이상기체 방정식을 도입을 해줘야 돼요. 이런 상태이고, 그리고 하나 알아야 될 게 표준 상태에서 이 부피가 21.4리터가 되는 거야. 1몰이 21.4리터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방사능이 이거니까 1.5에 11승 베크렐 per 몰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1몰이 22.4리터라는 거지. 그런데 이게 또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1003승이 리터니까 이렇게 돼서 베크렐 per min이 된다고. 시간당 이렇게. 그러면 이 상황이 지금 이만큼의 방사능이 계속 유출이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오염이 계속 되고 있는데 그 0.1 DAC 이하가 되기 위해서 최소 환기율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계속 같은 건데 플러스 R이잖아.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근데 그 환기가 되면서 줄어드니까 이런 형태가 되고, 그리고 실험 크기는 이거니까 80m 3승이 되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하는 게 온도를 안 해줬지. 여기서 그러니까 n이니까 n은 p에 비례하고 얘는 p에 비례하니까 이건 똑같았고, 그 다음에 n은 t에 반비례니까 아래다 써줘야 되지. 아래다 써주니까 25도니까 298에 273 이걸 해줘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게 유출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들어와서 그 농도가 형성되는 거고. 근데 얘가 어떻게 돼야 돼? 0.1이니까 10의 6승 베크렐 per 메타 3승이 돼야 되지.
그리고 얘는 풀어주면은 AT는 계속 반복되는 건데 이게 된다고. 그러면 t를 무한대로 보내면은 정상상태니까 t를 무한대로 이렇게 되잖아. 했을 때 지금 람다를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써보면 람다분의 R은 이게 되고 R은 이제 얘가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80으로 나눠주면 그리고 얘가 10의 6승 베크렐 per 메타 3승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거를 구하는 거야. 이거를 일단 R은 구해보죠. R은 일단 R은 6.15 135의 5승 5승 베크렐이겠지? 베크렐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X죠. 그러니까 이게 환기율이니까 이게 되고 다음 80이 되고 그다음에 얘가 율이니까 환기율이니까 몇 번 바뀌냐잖아. 이게 단위가 min이지. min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얘가 이제 min분의 1이니까 그래서 이 단위가 맞지. 그럼 x를 구해주면은 6.135의 5승, 그 다음에 여기가 x고 여기가 80 이걸 64 solve를 때리면은 지금 계산 중인데 x는 49.08 08 저기 min이지. 이게 답이지. 여기 지금 계산착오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계산기를 좀 잘못 써가지고 이게 단위가 이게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다시 나눠주면은 얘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얘도 80으로 나눠준다고. 그래서 이 3.135의 5승 나누기 80 메타 3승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나누니까 x가 되고 10의 6승이 된다고. 그러면 이게 7.66669의 마이너스 3승 민이 돼. 민. 이게 답입니다. 단위는 맞나? 단위는 한 개 이렇게 이렇게 이게 한 개요.